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자, 밈코인 대장이죠. 도지코인 함께 살펴보실 건데, 자, 앞으로 여러분들 도지코인이 지금부터 폭발적인 상승을 할 수 있는 on-chain 데이터 지표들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현재 차트상으로 보시면은요, 자, 빨간색 이평선이 200일 이평선이고요. 그 위에 노란색 선, 녹색 선이 100일 이평선, 60일 이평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이에요? 자, 200일 이평선을 100일 이평선과 60일 이평선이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 구간에 접어들었습니다. 자, 정확하게 이제 녹색 선 보이실 텐데 해당 이평선이 바로 61이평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61이평선을 지지를 해주면서 다시 한번 21이평선 돌파 지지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차트가 그려지고 있고요. 자, 또한 오늘 발생되고 있는 엄청난 on-chain 데이터 한 가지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해당 on-chain 데이터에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해당 이슈가 이 도지코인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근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낱낱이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뭐 해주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도지코인 영상을 올리면은요, 좋아요가 약 40개에서 50개 정도 박히고 있는데 여러분들 100개 만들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도지코인 영상을 찍는데 큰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지금부터 도지코인 영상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도지코인 on-chain 데이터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지금부터 살펴보실 on-chain 데이터는요, 바로 코인베이스 콜드 월렛 주소 한번 살펴보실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거래소 중에 가장 많은 도지코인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거래소가 바로 코인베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업비트보다 상당히 많은 도지코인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자, 현재 도지코인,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부터 폭발적인 자금이 들어오는 그런 시장이고, 아직까지 국내 거래소보다는 미국에서 거래가 더 활발한 코인이 바로 이 도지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때요, 여러분들? 리플 하나밖에 없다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런데 현재 이 코인베이스 콜드 월렛 거래 내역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보신 바와 같이 현재 도지코인이 코인베이스에서 다른 일반 개인 지갑 주소로 이체가 조금 되고 있습니다. 자, 상당히 많은 물량이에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6분 전, 9분 전, 10분 전, 11분 전, 13분 전 계속해서 코인베이스 콜드 월렛 주소에서 일반 개인 고래들 주소로 지금 이체가 되고 있는 on-chain 데이터가 나와주고 있어요. 자, 이 말은 뭡니까, 여러분들? 코인베이스에서 다른 개인 지갑 주소로 빠지고 있는 on-chain 데이터는요, 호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결국에는 코인베이스에 있는 도지코인의 물량을 개인이 직접적으로 오랫동안 장기간 보유를 하기 위해서 지갑으로 이체를 하고 있는 on-chain 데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 말은요, 앞으로 도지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일반 개미들 혹은 고래들이 개인 지갑에 도지코인을 이체하고 있는 on-chain 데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런 on-chain 데이터가 나와주고 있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 고래 투자자 지난 7일 동안 20억 개의 도지코인을 비축을 했어요. 자, 고래들 같은 경우는 현재 계속해서 이 도지코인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또한 보시면은요, 도지코인의 1억 3천만 도지를 쓸어 담은 고래가 나와주고 있어요. 자, 해당 시점이 언제였냐면요, 도지코인이 15% 정도 폭락이 나와줬을 때 도지코인을 고래들이 쓸어 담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를 증명하는 지표 한 가지 살펴보실 텐데요. 자, 바로 24시간 도지코인의 활성화 지갑 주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8월 14일이었어요. 오늘이 19일인데 지난 6일 동안 도지코인의 활성화 지갑 주소가 폭발적으로 열렸었습니다. 엄청난 그래프예요. 자, 이 말은요, 코인베이스에서 지금 계속해서 도지코인이 개인 지갑으로 빠져나가고 있다라는 지표가 되는 것이고요. 자, 결국에는 이와 같은 그래프가 그려진 이후에 도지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이 그동안 좀 나와줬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부터 차트가 의미가 없고요, 이 고래들의 움직임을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고래들과 똑같이 움직이셔야 되고요. 자, 고래들과 똑같이 움직이셔야 되고요. 자, 개미들처럼 이와 같이 털리는 트레이딩을 하시면 안 되고 고래들처럼 쓸어 담는 그런 트레이딩을 하셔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현재 도지코인을 쓸어 담고 있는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이 도지코인을 왜 쓸어 담아요, 여러분들? 앞으로 도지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을 하니까 당연히 미리 매집을 하는 거잖아요. 자, 그렇다면은 앞으로 이 도지코인의 엄청난 일정 한 가지가 다가오고 있다는 얘기죠. 빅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당 일정에 따라서 결국에는 21일평선 돌파, 지지반등이 나와주면서 이전에 있었던 해당 라인을 강하게 뚫어낼 수 있는 양봉 캔들이 나와줄 텐데 그 시점이 언젠지, 자, 또한 앞으로 도지코인이 적게는 200%에서 300% 이상의 폭발적인 상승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일정은 뭔지 지금부터 여러분들 낱낱이 제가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이런 정보 어디서 얻습니까? 밈대장TV에서밖에 이런 정보를 받아보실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다시 한번 부탁을 좀 드리면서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공지사항 한 가지 전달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밈대장TV 같은 경우는 구독자분들을 모시고요, 비공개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매일 저녁 10시에서 12시까지 진행을 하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도지코인 특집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2시간 동안 도지코인 홀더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제가 확인을 할 것이고요. 여러분들 어디서 진입을 하셔야 되는지, 어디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자, 또한 앞으로 있을 도지코인의 엄청난 일정, 이 빅 이벤트에 대해서 계속해서 라이브 방송에서 풀어드리고 있으니까요. 매일 저녁 10시에서 12시 사이 시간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모두 다 라이브 방송 참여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정보 받아가시면서 저 민대장과 함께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저희 라이브 방송 참여 방법은요, 영상 하단 보시면 여러분들 따봉 버튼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영상 하단 보시면 더보기 버튼이라고 있어요. 해당 더보기 버튼 클릭을 해보시면은, 자, 이와 같이 밈대장TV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 신청 주소가 있습니다. 자, 가운데 파란색 주소 보이실 거예요. 해당 주소를 클릭을 해보시면은, 자, 이와 같이 화면이 바뀌시고요. 화면이 바뀌시면 해당 문의란 옆에 초대라고 두 글자 쓰셔서 전송을 해주시는 모든 분들 저희 라이브 방송 주소 보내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자, 또한 저 밈대장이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까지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모두 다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라이브 방송 참여와 저희 밈대장TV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화면이 안 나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PC로 보시는 분들이나 해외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시청을 좀 해주시는데 PC나 해외 같은 경우에는 해당 화면이 안 나오실 수도 있으니까 자, 번호 보이시죠? 010-8204번에 2900번으로 초대 두 글자 쓰셔서 전송을 해주시면은요. 마찬가지로 라이브 방송 입장 주소와 저희 밈대장TV 구독자 비공개 채널까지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도지코인 투자 대행지 보시면서 제가 상세하게 도지코인이 왜 상승을 하는지 해당 일정에 대해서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도지코인 투자 대행집 2페이지부터 함께 살펴보시면은요. 자, 결국에 도지코인의 가격을 결정짓는 주된 요소는요, 도지코인의 ETF 승인도 아니고요, 일론 머스크 혹은 밈코인 불장도 아닙니다. 자, 결국에는 2024년도 이 도지코인에 엄청난 자금을 투자한 이 VC들이 결국에 도지코인의 가격을 끌어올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폴리체인, 그레이스케일, 21쉐어즈, 비트와이즈, 한화재단, 자, 또한 수많은 기관들이 현재 이 도지코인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를 했었어요. 작년 한 해 동안 약 2조 원에 넘는 자금을 현재 도지코인에 투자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조 원의 자금을 투자를 했기 때문에 해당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요, 기를 쓰고 도지코인의 가격을 펌핑을 시킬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런데 현재 도지코인에 투자했던 이 기관들의 2조 원의 물량이 지금까지는 lock-up이 걸려 있었습니다. 팔지를 못했어요. 자, 왜 이런 lock-up을 걸어 놓습니까? 2조 원의 물량이 한 번에 시장에 풀리게 되면은 도지코인의 가격이 큰 하락이 나와주기 때문에 당연히 재단과의 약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해당 lock-up이 해제되는 시점이 곧 다가옵니다. 자, 빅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도지코인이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이 lockup 해제 일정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3페이지 lockup 정보 살펴보시면요. 지금까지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lockup 물량이 좀 풀려왔었습니다. 1분기, 2분기, 4분기 어느 정도 일정량의 lockup 물량이 풀려왔었었는데, 자, 마지막 4분기를 보시면요. 엄청난 양의 도지코인이에요. 예, 2조 원이 넘는 물량이 lockup이 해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4분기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다가오는 9월부터 12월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한 지표고요. 중요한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전에도 이 도지코인의 lockup 이슈는 계속해서 있어 왔었습니다. 자, 이번 주 9천억이 쏟아진다. 도지코인의 대규모 lockup이 해제되는 시점. 자, 또한 2025년도 6월 달에도 lockup 해제 일정이 좀 있었습니다. 자, 7일 동안 4억 4,300만 달러의 토큰 언락이 한번 진행이 됐었습니다. 자, 그 내용을 살펴보시면은 바로 도지코인 보이시죠, 여러분들? 약 95 밀리언 9,500만 달러 물량이 lockup이 해제되는 시점이 있었어요. 자, 그 전까지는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줬었고요. lockup 물량이 떨어지면서 도지코인이 하락이 나와줬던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현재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대응을 해주셔야 돼요? 차트가 의미가 없습니다. 차트는 이미 여러분들 골든 크로스 구간이에요. 폭발적인 상승을 알리는 그런 차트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대로 여러분들이 트레이딩을 해주셔야지만 수익으로 가져가는 트레이딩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도지코인의 투자 대응집을 좀 보내드릴 겁니다. 자, 4페이지를 살펴보시면요. 앞으로 도지코인의 2조 원의 lockup 물량이 풀리는 일정을 제가 4페이지에 정리를 좀 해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4페이지 lockup 해제 일정 확인하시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lockup이 풀리기 일주일 전에 무조건 익절하고 나오시는 매도가를 잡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lockup 해제 일정에 있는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와주고요. 이와 같이 장대 음봉으로 내려꽂는 차트가 그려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고점에서 매각할 생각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어깨 부분, lockup이 풀리기 일주일 전에 어깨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익절하고 나오시는 트레이딩을 하셔야지만 물리지 않고요. 수익으로 가져가는 트레이딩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와 같이 고점에 한번 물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장기간 1년 이상 여러분들이 물린 채로 들고 가야 되는 개미털기 구간에 접어들면서 고통이 시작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점만 유념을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자, 이 lockup 해제 일정 확인하시면은요, 일주일 전에 무조건 익절하고 나오시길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또한 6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 현재 도지코인의 구간별로 제가 나눠서 평단가를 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평단가를 다 확인할 수가 없어요. 자, 오늘 10시에서 12시 사이 라이브 방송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지만 참여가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6페이지에 도지코인의 구간별로 평단가를 다 나눠놨으니까 6페이지 여러분들 평단가를 확인을 하시고요. 자, 7페이지, 8페이지, 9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 앞으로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도지코인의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를 대응집을 통해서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으니까 지금부터는 차트가 아니고요, 여러분들 도지코인의 대응집대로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도지코인 투자 대응집 필요하신 분들 마찬가지입니다. 해당 번호 보이실 거예요. 010-8204번에 2900번으로요. 여러분들 도지라고 두 글자 쓰셔서 전송을 해주시는 모든 분들은요, 도지코인 투자 대응집 보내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자, 오늘 밤 10시에서 12시 사이 나는 라이브 방송 시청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초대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대응집과 함께 라이브 방송 입장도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모두 다 도지코인 홀더분들이라면 여러분들 모두 다 받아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현재 시점이 도지코인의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여러분들의 1년 농사를 모두 다 지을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바로 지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해당 일정을 놓치시게 되면은요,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다가 고점에 여러분들이 물리는 불상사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대응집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대응집대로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도지코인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도지코인 영상은요, 매일마다 여러분들 시황 분석, 자, 또한 차트 분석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on-chain 데이터 마찬가지로 제가 매일마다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면서 빠르게 여러분들 정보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